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경제신문 쉽게 읽기를 위한 경제용어 해설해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재무제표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그리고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 현금흐름표, 또 이익, 잉여금 처분서, 이제 복잡합니다. 그죠? 어, 이게 경제나 경영을 가깝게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다 귀찮은 용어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런데 신문을 읽다 보면 이런 얘기들이 자주 나오게 되니까 이것 또한 어, 충분히 이해하지 않으면은 경제신문을 그냥 읽다가 <laughs> 덮어버리게 됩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면 비교적 쉬울 테니까 한번 좀 들어보시죠. 재무제표다 하는 것은 재무에 대한 여러 가지를 표시하는 제반 성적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financial statement라고 그러는데 어, 어느 기업이든지 간에 여러분이 만약에 기업의 주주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돈을 제대로 쓰고 있나? 잘하고 있나? 이런 거를 좀 뭐 성적표로 받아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 성적표를 여러 가지 성적표가 있는데 그걸 다 합쳐서 재무제표다. 제자가 이게 모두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재무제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여러분이 딱 먼저 보시고 싶은 게 손익계산서겠죠. Profit and loss. 이익을 냈어, 손해를 냈어. <laughs> 이거 딱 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럼 가계부를 딱 남기시면 자자자 적자야 흑자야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것, 이게 바로 기업으로 치면 profit and loss, 소위 말해서 손익을 명확하게 계산해주는 그런 계산 성적표를 손익계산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손익계산서 밑에 봐서 이게 빨간 글씨로 마이너스 이렇게 써 있으면 <laughs> 신경질 나죠. 근데 이게 흑자가 나게 되면 아주 기분이 좋고 그 흑자가 훨씬 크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오는 배당금도 많아지는 거고 그 기업을 평가할 때 어유 그 회사는 돈 많이 버네 이런 평가를 받게 되니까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손익계산서다. 그렇죠? 예. 손익계산서 굉장히 중요하죠. 뭐 돈을 남기는 기업이 일단은 뭐 꽁 잡는 게 매라고 우선 제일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대차 대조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밸런스 시트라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잘 읽어보셔야 되는데 그냥 편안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차 대조표는 나갈 돈하고 들어올 돈을 이렇게 쭉 적어 놓은 겁니다. 나갈 돈하고 들어올 돈이라는 게 뭐냐면요. 내가 처음 우리 회사를 운영하면서 들어갔던 자본금하고 그리고 다른 데서 돌아온 돌려온 부채를 합쳐서 우리가 이제 자본금을 백억으로 시작을 하고 은행 돈을 백억을 해서 이백억, 이백억의 돈을 썼는데 얘가 자산으로 가게 되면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 있는가 하는 거를 한눈으로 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억 중에 백억은 건물 사는 데 들어가 있고 삼십억은 아, 공장 짓는 데 들어가 있고 십억은 무슨 뭐, 어, 공장에 들어간 모든 아, 여러 가지 기계를 사는 데 들어갔고 뭐 등등등등등등 해서 딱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의 표를 쭉 보면 내가 들어간 돈과 빌려온 돈, 그리고 빌려온 돈은 어디서 빌려온 돈, 그리고 그거에 의거해서 현재 그 돈이 나가서 자산 상태로 어떻게 분포가 돼 있는가 하는 것들을 대차를 대조한다. 즉 나갈 돈과 들어올 돈을 비교한다 해서 대차 대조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합계하고 오른쪽에 합계는 정확히 맞겠죠. 다만 어딘가에 이백억이 어떻게 분산돼 있는가 하는 거를 한 표로 다 보는 거니까 손익계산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회사의 건전성을 보는 겁니다. 돈은 남았는데 손익계산서를 보니까 흑자긴 흑자인데 대차대조표를 보니까 이상하게 불안해. 왜? 자산이 있긴 했는데 이게 전부 나가서 돈 들어올 돈이라고 잡혀 있는데 이게 진짜 들어올 돈인지 아 이게 불안해. 또는 건물값이라고 잡아놨는데 요즘에 부동산 시세가 반영되지 않고 오히려 어휴, 가격이 너무 비싼 듯이 잡혀져 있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식회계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분식회계라는 건 이쁘게 남한테 보이기 좋게 위해서 터치해놨다는 뜻이잖아요. 따라서 이런 걸 제대로 들여다보면서 어, 이게 좀 불안하다 하는 거를 쳐다볼 수 있게끔 건강성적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현금 흐름표라는 게 있죠. 캐시 플로우, 소위 말해서 캐시 플로우, 돈이 어떻게 흐르냐 하는 거에 대한 statement를 우리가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현금이 현재 어느 정도로 해서 지난주에는 얼마나 들어왔고 금주에는 어떻게 썼고 또 들어올 게 얼마라 금주 말 정도 되면 회사는 현금으로 어느 정도의 돈을 갖고 있을 것이냐 하는 현금의 전체적인 흐름을 느끼게 하는 표를 현금 흐름표다 이렇게 하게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일요일 날 앉아서요. 일주일 동안 제가 번 돈, 쓴 돈, 그리고 다음 주에 들어올 돈을 현금 흐름표를 반드시 만듭니다. 그래야 음 다음 주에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은 이 정도인데 나갈 돈은 이거고 들어올 돈은 이거겠구나 하는 준비를 하지 않겠습니까? 기업도 마찬가지로 현금의 흐름을 정확히 보고 있어야지 잘못하면 이익을 내면서도 현금의 흐름이 막혀서 흑자 도산이 나는 경우도 그래서 생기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글자 그대로 회사에서 난 이익금을 어떻게 처분할 거냐 하는 거에 대한, 또 처분했느냐 하는 거에 대한 계산을 해 놓은 겁니다. 자, 백억의 이익이 났는데 그중에 오십억은 주주들에게 배당금으로 드렸고 나머지 오십억은 다른 사업에 투자할 준비금으로 놔둘겠습니다 하는 것들을 기업에서 정확하게 명시한 거니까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따라서 미래에 대한 투자를 어디다 할 것이냐 하는 것을 읽을 수가 있고 배당금은 얼마나 나갈 가능성이 있겠구나 하는 것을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표들을 전부 합쳐서 재무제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손익을 보는 손익계산서, 자산과 부채, 자본금의 전체적인 오른쪽과 왼쪽을 맞춰서 밸런스를 맞춰보는 대차대조표, 그리고 현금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를 점검하는 현금 흐름표, 그리고 이익이 난 것을 어떻게 처분할까 하는 계획을 적어놓은 이익, 잉여금 처분 계산서, 이런 것들을 합쳐서 우리는 재무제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영권 교수였습니다.